아니 근데 이렇게 준비를 제대로 해놨는데 전격술사 이펙트가 좀 뭔가 빙결술사 투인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. 최근에 이제 전격술사 인게임 영상까지 공개가 됐습니다. 저는 전격술사 넘어가려고 눈먼 분노도 준비했는데 둘 중에 뭘 써야 될지는 아직 고민 중입니다. 그리고 장비 세팅도 지금 이렇게 뭐 천으로 일단 준비해놨는데 어차피 전격술사 나올 때 새로운 장비, 또 윗단계 장비가 나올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제 무기 강화를 하기 위해서 어, 촉매제를 거의 구십 개가량 모아놨고요. 룸파편도 전격술사 나올 때쯤엔 한 삼만 개 정도가 모일 것 같습니다. 근데 골드가 좀 모자라서 강화를 몇 가지 할 수 있을지 조금 불안해요. 그 다음에 심연의 화석은 업데이트에 맞춰서 천팔백 개 정도 모아놔가지고 장신구 삼신기는 풀세트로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장신구 룬을 이만큼 모아놨어요. 이 중에서 뭐 하나만, 단 하나라도 장신구 하나 전격술사께 걸린다면은 유유 방어구론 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모품 중에서도 이렇게 장신구, 장신구 요런 애들은 그냥 웬만하면 다 모아놓고 있어요. 아 그리고 여기 정령의 흔적 화삭도 모아놨습니다. 한 방에 대충 오십 이상은 찍을 수 있을 정도의 정령의 흔적을 모아놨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엠블럼 중요한데요. 아쉽게도 굳건한 전격술사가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얘네들이 센스있게 이번에 환생석을 하나 이제 우편으로 넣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맞춰서 환생석도 귀엽게 업데이트 해줄 예정이고요. 지금 이 아줌마인데 조금만 기다려주기를.